이쁜 마당에 있는 저렴한 전원주택입니다. 넓고 관리가 잘된 마당 옆으로 텃밭까지 갖추고 있는 주택으로 감정가 2억 8천만 원에서 최저가 1억 5천만 원의 금액으로 감정가 대비 56%까지 떨어져 진행되고 있습니다. 1억대의 금액으로 마당 넓고 텃밭 있는 조용한 전원주택 찾고 계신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토지 면적 200평, 건물 면적 28평, 경량 철골 구조 후 2016년식 주택으로 건물의 컨디션 및 관리 상태가 아주 좋아 보이는 주택으로 1억대의 금액으로 이런 컨디션 좋은 주택 찾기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실제 인근 비슷한 규모 주택들이 2억 5천에서 3억 5천까지 시세가 되어 있는 것을 감안한다면 정말 저렴한 금액대라고 생각되는 주택으로 오늘 영상 보시고 낙찰을 받아보고자 하신 분들 저희 업체에 의뢰 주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물건 정보와 위치, 시세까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